네, 이번 시간 사백이십육 페이지 생명윤리의 원칙부터 진행하도록 하죠. 생명윤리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요, 의료 전문인이 가치를 고려해서 옳고 그름을 결정할 수 있도록 하는 기본 윤리 원칙을 생명윤리의 원칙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, 여긴 일곱 가지 정도의 원칙을 얘기하고 있는데요. 첫 번째, 자율성의 원칙부터 나옵니다. 자율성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이 의료 행위자, 간호사의 자율성의 원칙도 얘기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 간호 행위자가 간호 제공자에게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고 충분히 설명함으로 인해서 간호 대상자가, 간호를 받는 사람, 그러니까 환자가 자기의 치료에 대해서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그 윤리강령에 의한 원칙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자율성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내 간호 수행을 자유, 자율성에 따라서, 내 자율에 따라서 행하는 것도 맞지만 그것보다 더 큰 의미는 내가 환자의 권리를 존중하면서 환자가 환자 자신이 받아야 할 치료나 처치, 시술, 뭐 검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의무, 도와주는 원칙, 이런 것들을 자율성의 원칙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자율성의 원칙과 간호사의 법적 의무 중 설명 및 동의 의무와는 상당히 인과관계가 있다. 상당히 가, 깊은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. 왜냐하면 설명 및 의무, 동의 의무라고 하는 것도 환자가 자기 치료에 대해서, 자기의 질병 상태에 대해서, 자기가 받아야 하는 수술에 대해서 정확하고 충분한 정보를 제공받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오케이, 동의할게 또는 시술 받지 않을게, 뭐 수술 받지 않을게 요렇게 하는 것들을 설명 및 동의 의무라고 하잖아요. 근데 설명 및 동의 의무에서 중요했던 게 뭐냐면 자율성이었었어요. 그죠? 자기 결정권을 존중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자율성도 그와 같은 거예요. 너가 간호를 제공하는 사람이 간호 대상자, 간호를 받는 사람에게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고 그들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자율권을 존중해 라고 얘기하는 게 자율성의 원칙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 번 자율성의 정의 보시면 개인이 스스로 선택한 계획에 따라서 자신의 행동을 결정하는 개인적 행동 자유의 형태를 자율성의 정의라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이 번 자율성의 의의 보시면 이 번에 줄칠게요. 자율성의 원리는 자신들의 안녕에 영향을 주는 사건이 있을 때 결정에 참여시키도록 해야 한다는 원리가 자율성의 원리이다라고 얘기해요. 삼 번에 존중의 원리와 자율성의 원리와의 관계를 보시면 일 번 환자는 그 자신의 삶을 관리할 권리를 가진 자율적인 행위자이죠. 이 번 줄칠게요. 환자 자신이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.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는 건 충분한 설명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충분한 정보 제공과 설명으로 환자가 스스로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윤리강령에 의한 원칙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삼 번 환자에게 정보를 제공하거나 그들에게 정보를 얻을 권리, 치료를 거부할 권리가 있음을 알린다. 사 번 자율성 존중의 전, 정신 보시면요. 환자가 무능력하거나 비상시에는 의료 전문가는 그 사람의 최선의 이익의 입장에서 행동하도록 하여야 하고 결정할 능력이 있는 환자인 경우 스스로 결정할 권리를 갖도록 하여. 그래서 치료 거부로 죽을 수도 있죠. 근데 그런 것까지도 다 알려줘야 돼요. 삼 번 환자의 결정을 무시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정말로 무능력하다는 강력한 증거가 필요하다. 오 번 자율성 원리 속의 간호 업무의 법적인 측면에서 본 간호사의 의무와 환자의 권리 보시면 프라이버시와 비밀에 관한 권리도 자율성의 원리에서 나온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자율성의 원리, 원리다라고 하면 어떤 게 나오냐면요. 요즘에 주로 사전연명의료의향서라는 게 있어요. 사전연명의료의향서 라고 얘기하는데요. 사전연명의료의향서라고 하는데 얘는, 얘는 내가 위급한 상황이 됐을 때 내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서, 연명하기 위해서 어떠한 의료 행위를 받을 거야 말 거야 요거를 미리 작성해 놓는 거예요. 그래서 말기 암 환자들이 내가 아, 숨을 못 쉬거나 하는 응급상황, 위중한 상황이 발, 발생했을 때 나 인공호흡기 치료할 거야 말 거야 이런 것들을 미리 서명해 놓는 거, 사전 연명의료, 사전 음, 연명치료를 할 거야 말 거야 이거에 대해서 미리 내, 나의 의사를 적어 놓는 거, 나의 의사를 전달해 놓는 것을 사전 연명의료의향서라고 얘기해요. 사전 연명의료계획서라고도 얘기하고요.